관타나모 대북 송금 결국 너의 교도소는 관타나모.
이재명의 참혹한 삶이 시작됐습니다. 이재명의 삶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
오색 빛깔 니들 깃발 자유의 불꽃을 태우는 대가 태극기도 못 들고 국민의 못하는 것들 국적을 밝혀라. 태극기가 무서운 빨갱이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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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첩세요. 부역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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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극기가 무서운 빨갱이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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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중정국 간첩세요. 부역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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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를 왜곡하는 반쪽짜리 간첩들. 대한민국에 니들 설 곳은 없다. 국적을 밝혀라.
안녕하십니까, 애국 시민 여러분, 또한 전문대학교 학우 여러분. 저는 이번 전문대학교 탄핵반대 시국선언을 주최한 동양미래대학교 로봇공학과 22학번 김진환입니다. 우리 전문대학교는 국가산업의 최전선에서 국가 발전을 위한 토대와 기틀을 다잡으며 정치적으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으며 국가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국에 왜 전문대 대학생들과 졸업생들이 정치의 목소리를 내며 탄핵 반대를 외치는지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식을 시작하기에 앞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앞에 계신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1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다음은 시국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국의 전문대 학생 여러분, 그리고 각 분야에서 활약 중인 선배님들, 우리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건국 이념을 뿌리로 건국되어 6.25 전쟁 속 매우 많은 국민의 희생을 통하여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냈고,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 정책과 한강의 기적을 통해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국력 6위, 제조업 5위의 강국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찬란했던 대한민국이 현재 침몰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단순히 국가 경제의 어려움을 넘어 자유민주주의를 기초로 하여 만들어진 자유민주주의의 상징인 헌법이 흔들리며 법치가 무너지고 있고, 국민에게 권력을 이양받아 운영되는 국회는 국민을 바라보지 않고 있으며, 민주주의의 꽃인 선거는 여러 의혹 속에서 더럽혀질 뿐 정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를 운영하는 행정부는 심각한 공백 상태에 있습니다. 대통령, 국무총리, 법무부 장관은 야당의 탄핵 남발로 직무가 정지되었고, 행정안전부 장관과 국방부 장관 또한 공석이며 여러 군 수뇌부가 파면되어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적국의 침략이 발생한다면 우리의 국토와 국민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이와 같은 혼란 속에서 국가 사회의 발전에 필요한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전문대학교의 학생이자 현장의 최일선에서 국가 발전을 위해 묵묵히 헌신하게 될 종사자로서 이 상황을 좌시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손으로 기울어가는 나라를 다시 바로 세워야 합니다. 첫째, 대한민국은 침몰 직전입니다. 처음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소식을 들었을 때는 그 이유가 도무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은 일반 국민들이 보지 못하는 많은 문제들을 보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별다른 이상이 없어 보일지라도 대통령의 눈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위기들이 뚜렷하게 보였습니다. 대통령이 보고받는 정보와 국제 정세에 관한 정보는 일반 국민들이 접할 수 없는 매우 중요한 내용으로 그 정보들은 국가의 미래를 좌우할 수 있는 결정적인 요소들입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대통령께서는 비상계엄을 선포하신 겁니다.
처음에는 그 이유가 의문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의 비상계엄 담화문을 접하면서 겉으로는 멀쩡해 보였던 대한민국의 심각함을 직시하게 되었습니다. 행정부와 사법부는 국회의 탄압을 받고 있었고 내년에 국가의 예산 편성에서는 행정부는 존중받지 못했으며 국회는 다수의석을 앞세워 폭주하고 있었습니다. 올해 행정부가 국정을 제대로 이행할 수 있을지 모를 정도로 상황은 심각했습니다. 이후 국회는 민생보다는 자신들의 이권을 챙기기 위한 입법과 탄핵 남발에 몰두하며 국민이 준 권력을 자신의 권력처럼 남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왕적인 국회를 견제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대통령뿐이며 그렇게 우리는 반드시 탄핵 일용을 막아야 한다 생각했습니다. 둘째, 더불어민주당은 약자를 위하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항상 친서민, 친노동, 친여성 등의 약자를 위한 정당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주장은 위선에 불과했습니다. 그들은 표를 얻기 위해 듣기 좋은 말만 하며 실제로는 서민을 위한 정책을 펼치지 않았습니다. 친서민을 내세우며 내놓은 정책들은 오히려 서민들의 삶을 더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당시의 부동산 정책은 집값 폭등을 일으키며 서민들은 자가를 소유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했고 일부 자산가들만 부동산 투기로 재산을 불렸으며 최저임금 폭등으로 정말 많은 직장인들이 직장을 잃게 되었습니다. 또한 민주당은 친노동을 외치며 노동계를 위한 정책을 주장했지만 실제로는 노조 지도부와 연대해 회사와 적대적인 관계를 형성하며 노사 갈등을 심화시켰습니다. 그 결과 비노조 직원들과 노조 직원들 간의 갈등을 부추기고 결국 많은 회사들이 구조조정을 시행해야 했으며 그 결과 비노조 직원들은 밀려나며 오직 노조 직원들만 살아남는 불공정한 시스템이 만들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친여성 정당이라고 주장하지만 그들의 행보는 여성 인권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2021년 지방선거 당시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은 부하 직원을 성폭행한 혐의로 물러나면서 민주당은 해당 지역구에 공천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당령을 바꿔가면서까지 후보를 공천하였고 이는 더불어민주당에겐 여성 인권보다는 지역구 후보 공천이 더 중요하다는 의사 표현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더불어민주당은 결코 약자를 위한 정당이 아니며 이러한 이념과 행보를 가진 정당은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것은 대통령이 아니라 거대 야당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셋째, 더불어민주당과 연대한 민노총은 노조가 아닙니다. 민노총은 민주노동조합 총연맹이라는 이름으로 전국의 모든 노동자를 위해서 일하는 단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실상은 간첩들이 수뇌부를 장악해 북한에 유리한 행동을 하는 반국가 단체입니다. 북한으로부터 지령문을 받고 간첩 활동을 벌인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민노총 전 현직 간부가 각각 1심에서 징역 15년, 7년, 5년을 받았으며 추가적으로 3명의 민노총 전 현직 간부가 재판 중에 있습니다. 또한 아래는 헌재에서 증거로 제출된 실제 민노총이 받은 북한 지령입니다. 첫째, 기아차 화성공장과 광주공장을 장악하라. 둘째, 화성, 평택 지역의 군사시설 자료를 수집하라. 셋째, 집권 여당과 정부에 강경 대응하고 자유한국당 해산운동에 합세하라. 넷째, 민주당 울산 동구 지역구 사수를 지원해라. 다섯째, 자유한국당 여성 혐오 문제를 부각시키고 혐오감을 증대시켜라. 이 정도만 보아도 민노총은 반국가 세력이며 북한의 이득을 위해 노동자라는 이득을 빌려 국가의 이익을 해치고 반국가 행위를 하는 여적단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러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며 국민의 자유와 안전, 국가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보장하고 미래 세대에 올바른 나라를 물려주기 위하여 불가피한 조치로 비상계엄을 선포하신 겁니다. 이러한 반국가 세력 민노총과 거대 야당 더불어민주당은 탄핵 찬성 집회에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아도 누가 내란이고 여적단체인지 자명하지 않습니까? 어떤 한 방송사는 그럽니다. 내란죄의 최대 형량은 사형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그럼 제가 말합니다. 여적죄는 형량이 사형밖에 없습니다.
이 시국선언에 동의하며 서명해 주신 전국의 78개 전문대학 213명의 학생으로 말합니다. 탄핵을 기각 또는 각하하십시오. 감사합니다.